아까는 체세포 분열이었고
네. 어, 네.
얘는 생식세포 분열이에요.
아, 다르군요.
네.
어떻게 달라요, 쌤? 이것도 특징을 알아야겠죠?
음. 얘는 분열을 두 번 해요.
네. 어, 두 번이나요?
네.
어, 그렇군요.
그 아까랑 과정은 똑같은데 여기서 이렇게 생긴 게 이가 염색체인데
네. 어, 그게 뭐예요?
그게 나와요.
이가 염색체가 뭐예요, 쌤?
아까는 이게 분열이 됐잖아요.
네.
근데 이번에는 이게 똑같은 게 이렇게 붙어 있어가지고
아,
이게.
이가 염색체예요? 그럼 정확하게 이가 염색체를 뭐라고 이야기하면 될까요?
안녕하세요. 건강한학습연구소 구독자 여러분, 꼴찌에서 두 달 만에 일 등한 비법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매일매일 수업 영상과 정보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. 아직 구독 클릭을 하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 클릭과 좋아요, 엄지척 버튼을 눌러주세요.